자, 그럼 지금부터 태양광 화성탐사 진동로봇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트 안에 들어있는 이 도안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이 도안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우리가 태양광 전지판을 붙일 수 있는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도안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가적인 도안들을 한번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랑 도안을 한번 뜯어봤는데요. 도안은 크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태양광 전지판과 각종 부속품들을 붙일 수 있는 기본이 되는 판이 있고요. 그리고 이 탐사선의 팔 부분을 완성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세 갈래로 나뉩니다. 그래서 세 개가 이렇게 연결되면 하나의 팔이 될 거고요. 그리고 얼굴 부분이 있습니다. 탐사선의 얼굴, 그리고 나머지 안테나랑 보관상자라고 해서 이제 탐사선을 좀 더 다채롭게 꾸밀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플라스틱 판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 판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붙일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종이를 붙이는 이 풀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이를 붙이는 풀을 이용했는데도 잘 단단하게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여기에다가 이제 이 다리를 붙여줄 건데요. 이 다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판판한 부분이 이 본체에 붙는 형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를 붙일 때는 여기 동봉되어 있는 이 노란색이 바로 양면 테이프인데요. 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할 거고요. 양면 테이프를 적당한 사이즈로 여러분들이 잘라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여기 본체 뒤에다가 이렇게 다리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 4개를 모두 붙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웠을 때 얘네가 단단히 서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태양광 전지판을 여기에다가 붙여줄 건데요. 얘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를 붙여줄 때는 어떻게 붙일 거냐? 이렇게 전선을 양옆으로 꺾어서 붙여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면 테이프를 위아래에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였고요. 자, 이거를 우리 태양광 전지판 붙이는 곳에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모터 붙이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다 우리 모터를 붙여줄 건데요. 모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모터에도 전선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데 같은 색깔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터를 붙이기 전에 우리 작은 부품이 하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걸 진동축이라고 할 거고요. 이 모터의 축에다가 이 진동축을 연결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터 붙이는 곳에다 모터를 붙이면요. 어떻게 되느냐? 얘가 이렇게 엎어져요. 고꾸라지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고꾸라지느냐? 무게중심이 안 맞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태양광 전지판 요 친구를 뒷부분으로 좀 이동을 시켜서 모터를 좀 더 뒤로 이동을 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요 밑에 있는 다리 있죠. 이 다리의 위치를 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양면 테이프가 접착력이 엄청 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다리를 좀 더 앞으로 붙여주시면 아마 균형이 맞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아까보다 좀 더 앞으로 붙였죠. 그리고 나서 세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균형이 맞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선을 같은 색깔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어느 정도 조립이 끝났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 탐사선의 부수적인 내용물들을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얼굴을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이 얼굴은 이렇게 접으면 앞면과 뒷면이 바로 완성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눈이 달려있는 곳이 이제 앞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풀을 이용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얼굴 모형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밑부분은요, 앞으로 다 공통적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접히는 형태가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이 바깥으로 접혀서 이렇게 붙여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기를 풀로 붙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어서 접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팔을 만들어 볼 건데요. 팔은 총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바깥 부분, 집게가 있는 부분을 먼저 이 동그라미를 띄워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미 이 그어진 선을 따라서 그냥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접어주고 또 중간 부분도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을 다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는 우리가 이따가 똑딱이 나사를 꽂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팔을 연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간 부분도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접어주고요. 마지막 부분은 요 짧은 동그라미 구멍이 뚫려 있는 짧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동그란 부분을 제거를 해주고 접어줄 겁니다. 이때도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바깥 부분은 부착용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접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 끝부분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일단 풀을 이용해서 붙여줄 건데요. 선생님이 여기를 풀로 이렇게 붙여봤어요. 붙였더니 이 종이가 워낙 좀 강하고 튼튼한 재질이어서 풀을 붙이게 되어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는 현상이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게가 달린 부분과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을 뭘로 연결을 해줄 거냐면 똑딱이 나사를 이용을 해줄 겁니다. 자, 똑딱이 나사는 보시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힘을 가해서 이렇게 꽂아서 넣어주시면 얘네가 고정이 되는데 이 부분은 꽤나 큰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고정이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멍에다가 얘를 꽂아놓고 자, 이렇게 눌러주면 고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우리 붙일 수 있는 부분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팔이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얘가 팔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쪽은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안테나인데요. 안테나는 얘를 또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주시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바닥에 붙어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풀로 붙이는 데는 다소 한계가 있기 때문에 테이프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관상자를 붙여줄 건데요. 보관상자 전개도는 이미 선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점선 같은 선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접어주시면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보관상자까지 이렇게 테이프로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 부착물들을 이제 여기 로봇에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착물들을 전부 다 붙여줬습니다. 자, 완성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태양광 전지판을 보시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보호 테이프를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이제 완전히 태양광 탐사 로봇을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태양광 탐사 로봇을 완성을 했습니다.